오늘은 전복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기 전복이 벽에 붙어 있으니까 지저분한 부분을 솔로 깨끗이 씻고 가만히 있어. 요렇게 깨끗이 세척하고
뭐하노?
깨끗해질 때까지.
뭐하노?
전복 촬영하고 있어.
나 지술 아이가? 아?
전복이 니보다 더 깨끗하거든요. 전복 세척하는 거 고맙게 생각해야지.
이 지수가 씨 뱅기 다 시급이기다.
깨끗이 세척을 하고
그 너무 좀 안녕하나?
구석구석. 조용히 하라고.
사르락 사르락 또 다 어질라고 또 엉망진창 또 만들고 있네 진짜.
요렇게 세척된 전복을 요렇게 숟가락으로 톡 요렇게 하고 내장 부분을 이렇게 싹 떼어내면 이렇게.
버떡버떡 깔아. 니 그 언제 다 깔라고 까고 있노? 에이!
전복을 요렇게 손질을 해서 보면은 얘는 암치, 얘는 수치. 이거를 아까 얘기하지 찾을 수 있다더라 이가. 지가 먹어보면 다 안다더라 이가.
예. 아, 샹크스요.
먹여볼래? 이거 떼고.
어.
못 찾을걸? 일단 이걸 떼삐고 못 맞추면 일단 이거 지가 먹는 거다.
예. 아.
여보!
야!
와봐!
와!
와봐!
아, 참, 와! 먹고.
수컷이 조금 더 육질이 단단해서 횟감용이라고 많이들 하거든.
딸딸한가?
네.
지기네. 이네. 딱딱하네. 이거, 지금 뭐 했어요? 뭐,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게.
요거 먹기.
생내장 먹기.
그냥 먹는다고.
일단 확실히 비교가 되시는지.
완전 다르다. 딱딱한 게 식감이 나네. 우리가.
맞지? 이거 차이 많이 난다니까. 먹어라 빨리. 나 놔봐. 니가 먹어봐. 모르겠나?
똑같은데.
차이 많이 난다.
아닙니다, 이게.
모르겠나? 니 빨리 공룡이네. 니 잡식이네, 잡식. 그 맞긴 맞지? 내가 맞췄지, 이거는.
네, 맞아요.
흑기사 없나, 흑기사. 자,
영지는 무줄 것 같다.
감독님.
맛있지?
네,
통으로 먹으니까.
저 진짜 냉장고 못 먹어가지고. 저 진짜 그런 건 진짜 못 먹어.
감독님. 흑기사.
그 중에 한 개만 먹어라.
흑기사. 남편이 흑기사 해야지.
오, 기봐.
남편밖에 없네. 자, 감독님.
아, 저도.
몸에 엄청 좋은 거야.
아, 저 진짜 이런 거 진짜 못 먹는데.
영지야.
뭐요?
나름 괜찮다.
그래요?
응.
응.
느낌이 잘 안 되지.
진짜 내장 먹는 맛.
그러면 상추씨도 안 먹여볼까?
니로와!
아, 뭐.
정말. 이리 통영은 요리 이리 썰이 놓은 거 이 안 썰입니다. 이 통마리로 이래요. 막 찍어갖고.
이게 또 통영식 전복.
썩었네. 전복은 그래 통마리 전복으로 먹어야지. 썰면 안 됩니다. 맛이 없어서.
어차피 근데 이게 다시마하고 미역밖에 안 처먹잖아요, 아들이.
식감 때문에 먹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썰어가지고 먹으면 식감이 안 나. 그러니까 전복을 드실 때는 통마리로 조디, 입술만 뜯어내고 통마리로 먹는 그게 완전 진짜배죠.
마지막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.
순놈이 횟감으로 좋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순놈이 식감이 훨씬 암놈보다는 좋습니다. 왜 암놈은 내가 볼 땐 구이나 찜 그렇다고 해가지고 암놈을 횟감으로 먹지 못하는 건 절대 아니고
아니고 싱싱한 거는 맛있는 걸로 봐.
다 맛있습니다. 근데 차이는 약간 좀 이게 씹는 식감을 좋은 식감을 하시는 분들은 순놈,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암놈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먹을 때 저희가 먹은 것처럼 통마리를 한번 먹어보십시오. 그러면 다음부터는 전복 안 썰어 먹게 됩니다.
진짜 맛있어.
이 밥 먹다가 나하고. 뒤 당겨.
시끄럽다. 진짜 맛있지, 근데. 싱싱해 맛있다니까. 다른 건 없다. 싱싱하면 된다.
아니, 이런 거 좀 찍어갖고 주라. 아, 짜봐라!
마시라, 마시라, 마시라.
그거 한번 하면
왜 집안 다 찍었는데 못 넣으셔?
그래도 러브샷 한번 하나씩 찍어가지고.
그렇지? 이렇게?
네.
아, 진짜 이런 거.
니 한 해봤네. 니 럽샷 하나 안 해봤나?
그럼 내 누구랑 할 낀데?
진짜, 달리고. 아니, 이게 손을 내어갖고, 이거, 어찌하노?
음.
끝.